안녕하세요, 골마TV 김인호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up, down, up이라는 지면 반력을 이용한 스윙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요. 이 스윙은 제가 다른 심짱님 유튜브에 나와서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렸는데 이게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잘 안 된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래서 제가 요거를 조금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 좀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촬영하게 됐고요. 총 3단계로 나눠서 촬영할 거예요. 1단계, 2단계, 3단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자세하게 이 스윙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이 힘을 어떻게 폭발시키는지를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1단계는 백스윙을 올라가면서 up을 시키면서 다운 동작까지 이루어지는 건데요. 여기서 백스윙을 올라가실 때 그냥 백스윙에서 up, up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옆에서 보셨을 때 상체 라인이 올라갈 때 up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거 아니에요. 땡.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좀 더 이쪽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에요. Up, up 이런 식으로 여기서 오른쪽 골반이 스트레칭 되면서 뒤로 빠지는 up, up 이런 동작인데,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스윙 중에 보면은 up down up이라고 하셔서 그냥 양쪽 어깨가 뒤집어지면서 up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건 좀 주의해 주셔야 돼요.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빼지면서 up, up. 자, up까지 했잖아요. 여기서 다운 동작까지 들어갈 건데 백스윙을 올라가서 스트레칭 up. 자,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면은 백스윙을 올라가는 그 길 안에서 다운이 시작되는 거예요. 보시면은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이게 오늘 1단계인데요. 백스윙을 올라가기 전부터 살짝 느낌이 다운되는 느낌이 이렇게 있어야 여러분들이 타이밍 잡기도 되게 편안하시고 좀 더 힘을 좀 모으는 느낌을 많이 주실 수 있습니다. 백스윙 올라가서 이제 내려가야지, 같이 다운 이러면은 타이밍이 조금 잘 안 맞으시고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좀 잘 못하시더라고요. 이거를 파도 치는 것처럼 백스윙 다운, 백스윙 다운 이런 식으로 연습을 먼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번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자, up, down, 오, 굉장히 덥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up, down 연습을 좀 먼저 해보시고 다음 편 2탄에서 제가 up, down에서 회전을 넣는 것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2탄도 기대하세요.